<laughs> 자꾸 하네.
안녕하세요, 지랄발광의 니모.
그리고 승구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은 뭐죠?
오늘 할 게임은 어몽 더 슬립이라고 아기의 시점에 되어서 하는 공포 게임이라고 합니다.
네, 공포게임이요?
음, 공포 게임입니다.
그럼 저는 오늘 안 할게요.
오늘 해야죠.
아니, 저 공포게임 별로 안 좋아해요. 심각해. 진짜로요.
그 해야죠.
<laughs> 그래서 한다고요? 아, 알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해야죠.
일단은 그러면은 일단 한번, 아니, 그렇게 무섭지 않, 않을 것 같아요.
<laughs>
느낌이.
어, 아 전혀 뭐, 애기 애기가 보는 시점인데 뭐가 무섭겠어.
그냥 예, 아기가 보는 거니까 얼마나 무섭겠어요. 아, 이거 키가 나오네요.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는 거고 마우스로 하고 스페이스바가 뭐, 뭐죠?
음, 기어오르기, 일어서기, 애기 입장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점프가 없어.
기어오르기랑 일어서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애기가 달릴 수도 있네요.
애기 달릴 수 있음.
어우, 좋은데. 약간 아, 근데 이거 왜 화면이 이래요?
아다다다다 하고 막 달리잖아 얘들. <laughs>
뱀이에요? 시작부터? 아닌데? 사운드가, 어, 뭐야, 깜짝이야.
Mm.
아, 아, 어?
자궁에서 나오는 건가?
아이, 자궁이라뇨. 말씀이 심한데. 이거 젖병이네.
Hey, sweetie. Did you finish your drink
아, 쪽병이야?
예.
already?
뭐야? 아, 젖병이 아니, 어.
어!
Uh, careful. It might break.
엄마! <laughs> 빨리 치워줘!
Now it'll come in a minute.
<laughs>
이미 깨져버렸는걸?
Mommy just has to make sure that the cake is.
이거 이렇게 빨리 안 치워!
Mm-hmm.
<laughs>
자, now it only be a minute. Mommy just has to make sure.
아, 여기 숫자 놀이 할 수 있네.
Mm-hmm.
애기가 약간 천재끼가 있나봐요. 주판도 다르네.
See.
자, 자.
There and.
<sighs> 엄마! <laughs>
똥 쌌어! <laughs>
엄마, 나 천재야. 봐봐.
Oh, look at you.
나 이거 숫자 놀이 한다.
You're so adorable in your tiny footy pajamas.
케이크! 애기한테 케이크를?
어? 어? 어?
Happy birthday, sweetie.
나도 줘. <laughs>
생일 축하해.
설마 여, 여기서
What today?
애기가 벌써 두 살 됐네. 애기, 애가 아니네.
두 살이라고요? 두 살이면 다 큰 성인이죠.
I think I know a little
군대 가야 되겠네.
아, 성인까지.
someone who deserves
남자, 남자애
<laughs>
some cake.
맞죠? 맞나?
Chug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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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o choo.
쭈쭈.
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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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추.
<laughs> 어, 뭐야, 케이크 먹네요? 두 살 애기가 케이크 먹을 수 있나?
Here it comes through the
먹으면 안 될 텐데.
먹나 보지.
tunnel. Choo choo.
오, 쭈쭈.
어? 똑똑?
Uh, I'll be mm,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소리가 좀 작다고요? 잠깐. 어!
<laughs>
깜짝이야. <laughs> 아, 소리를 좀 키울까요?
예,
마스터 볼륨을 그러면 백?
예, 그것만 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펙트 볼륨을 좀 높이죠. 이펙트 볼륨도.
음,
어, 요렇게. 아, 됐다.
음, 이제 소리가 좀 들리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오.
불안불안.
애기 왜 이래요? 엄마 없어서 불안한가 보다.
그런, 그런 듯.
엄마? 엄마 돌아와요. 나 근데 이거 계속 해야 돼요?
계속해야죠.
어, 무슨 소리?
뭐라고?
Get out, get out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엄마랑 아빠랑 싸웠나봐.
Hey, you.
아닌가? 어, 싸운 것 같진 않은데?
아, 그런가 보다.
<gasps> Look what I found.
엄마, 아빠가 선물, 선물 들고 왔는데,
I wonder what it is. Why don't we go upstairs and find out?
아빠, 아빠 꺼져! 예.
아, 이혼 가정?
<laughs> 그런가 본데.
이혼 가정?
Oh my, <laughs> how much cake did you have?
케이크는? 저기요, 케이크.
아니, 두, 두 숟갈 떠주놓고 얼마나 먹었냐고 물어보시면 어떡해요, 어머, 어머니.
Mm, mm-hmm.
어, 어머니 콧구멍에 제모를 잘하셨군요.
야, 애기의 시점이 이렇게 무섭구나.
애기 시점이 무섭다고요? 무, 아, 무섭긴 하네, 하네요.
<laughs>
어, 잠깐만. 어, 잠깐만! <laughs> 엄마! <laughs> 어, 뭐야? 어, 깜짝이야. 방귀 낀 줄 알았네. <laughs>
크릴바이트 스튜디오.
엄마의 머릿결이 찰랑거린다. 어, 와, 근데 무섭, 무섭다.
아기가 느낄 수 있는 상상력과 공포감을 표현한 거지.
어, 어두, 어두운 그림자가 쫓아와요. 그리고 엄마가 또 방귀 꼈어. Present. <laughs> 오, 엄마가 또 방귀 꼈어요. Among the Sleep. 엄마의, 엄마가 방귀 낀 거가 이제 제목이 되는 건가 봐요. 그쵸?
<laughs> 엄마, 엄마의 방구가 느껴진다.
빨리 문 닫아줘, 엄마. 아, 엄마의 따, <laughs> 따뜻한 방귀.
엄마의 방구가 보인다. <laughs>
엄마의 목걸이가 탐스럽다.
Here we are.
엄마의 목걸이를 뺏고 싶다.
Hmm. Now let's see what's inside.
뭐가 있을까?
Maybe it's a new toy. <laughs> Uh,
엄마 왜 웃어요? 빨리빨리 열어줘. 뭐야? 어, 무서운데? 얘가 나 쳐다보잖아. 빨리 열어주면 안 될까요, 그냥?
okay, sweetie.
곤돌인데? <laughs>
Be a dear and just.
아, 근데 왜 눈만 보여주고 닫냐고. <laughs> 열어줄 거야, 열어주던가. 엄마, 엄마 무섭다고. 방금 애, 애기 그림에 사람이 칼 들고 있지 않았어요? 뭐라, 뭐라, 애, 애기 말하네.
으갸?
Left mouse to pick up object. 뭔가 이거 들, 오, 오, 어, 제가 어떻게 한 거야?
F?
어, 뭐, 뭐,
응? 뭐?
어, 방금 무슨 소리 나지 않았어요?
아, 물건 던졌으니까 소리 나지.
아, 이런 소리가 아니고 나무 소리였는데?
그래, 나무, 나무 조각을 던졌으니까.
아, 그, 아, 그래요?
<laughs> 이거 나무, 나무 블록이잖아.
아, 아, 난, 난 저, 오!
귀신의 집이 틀림없다. 귀신의 집이 틀림없어. <laughs> 잠깐만, 이거를 요렇게 정리를 해주면, 이거 봐!
음.
<laughs> 여기 이 상자에 귀신이 있어요. 엄마? <laughs> 엄마 이 상자 좀. 어, 근데 애기가 그림을 굉장히 과격하게 그리네요. 여기 뮤탈리스크도 있네.
아, 뮤탈리스크야?
어, 뮤탈리스크야.
보아뱀 아니야?
보아뱀이라고요? 어, 애기 엄청 잘 그렸는데? <laughs> 애기 미쳤는데 그림?
저거는 <laughs> 저게 포스터가 아닐까 싶은데.
포스터요? 아, 포스터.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기어가 보죠. 어, 기능 엄청 빨라요. 빠른데?
기는 게 걷는 것보다 빠르다라고 써 있었어요 지금.
아, 그래요?
음.
아, 나 못 봤어. 아, 좋았어.
오씨.
오! 나는 이 세계를 정복할 거야. 오케이.
우구가가?
<laughs> 아, 난 자유인.
기차놀이 하자.
기차놀이도 돼요?
몰라.
오꾸 기차야.
빨리 시, 시동 켜봐, 시동.
<laughs>
<laughs> 응?
에? <laughs> 파괴자. <laughs> 어, 뽀뽀!
이 애기, 애기들이 이래서, 어. <laughs>
야, 기차다! 찍찍! 뽀뽀!
설마 밀리나?
무서워!
<laughs>
<laughs> 아! 잠깐만, 내가 기차를 막아볼게요. 어, 멈췄어. 아, 이게 한 바퀴 도는 건가?
한 바퀴만 돌고 끄네.
그럼 두 번 눌러야지. 어, 아, 아니네. 뽀뽀!
밀려.
어, 밀려, 밀려, 밀려.
<laughs>
아, 기차가 엄마, 나 괴롭혀! 어디, 어디로 가야 돼? Hold mouse button and move the mouse open drawer. 아, 이거 서랍을 열라는 거죠?
아, 서랍 열어서 계단 만들라는 거구만.
아, 요렇게 올라가라고. 얘 방금 움직이지 않았어요?
아, 아니?
근데 얘 뭔가 생긴 게 뭔가를 닮았는데?
코끼리.
그래요.
<laughs> 뭐, 뭐, 뭐 달라고 생각했는데.
오케이. <laughs> 내 선물을 볼, 어?
선물이 없어. 밑장 빼기냐?
나 잠깐만, 나 잠깐만, 나 소름 돋아서 못하겠어.
엄마가 밑장 빼기 했어.
엄마가 밑장 빼기 한 거예요?
어.
그런 거 맞겠죠? 근데 여기 분명히 아까 눈, 눈, 눈알 달린 거 뭔가가 있었다고요.
곰돌이 인형 같았는데?
나 무서워. <laughs> 잠깐만.
밑장 빼기냐?
어? 이거 보여요? 곰돌이 귀가 있어. 어? 얘 여기 언제 들어왔어? 나 얘 안 넣었잖아요. 엄마가 여기다 넣지도 않았는데?
어, 모르지. 엄마가 넣었을 수도.
아니, 오!
어?
Hey, you found me.
어, 나 찾았네.
My name is Teddy. Nice to meet you.
나 밝은 데 있을 거야.
Hey, what's your name?
친구구만.
악마한텐 이름을 알려주면 안 된댔어. 너 일로 와봐. 친구가 아닌데요, 이건?
Not much of a talker yet, eh?
얘가 걷잖아. <laughs> 아! 오지마! 이 귀, 괴물 자식! 이 괴물 자식!
Let's play a game.
이 괴물 자식! <laughs> 너 축구 잘하는데? <laughs> 난 손흥민이 될 거야.
I know. I'll hide the pink elephant while you're not looking.
<laughs> 나의 드리블을 보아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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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그런 거야, 근데? <laughs>
안 보는 동안에 핑크 elephant를 숨기겠다 그랬어.
Come here. Turn around and cover your eyes.
음. 아.
뒤돌고 어, 눈을 가리래.
눈을 어떻게 가려요?
그럼 뭐 버튼?
아까 이에스씨? 맞나?
다른 키가 있지 않을까?
다른 키가 있을까요? 구구까까? <laughs> 여, 여기 있을까요?
오른쪽 클릭? 아니야.
어? 아, 있네. <laughs> 아니, 뒤돌아서 그거 하라는.
이야, 애기 방을 이렇게 크게 주네.
근데 애기 방이 너무 크다. 너무 좋다.
애기, 애기의 시, 시야라서 그런가?
애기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이런 방이 있다면?
아니.
오케이, 오케이.
<laughs>
밝은 햇살이다. 게임 진행과는 상관없다. 그냥 난 밝은 햇살이 보고 싶을 뿐이다.
응?
하. <laughs> 근데 잠깐만, 이거 잠깐 키를 좀 볼까요? 근데 이게 가리, 가리는 거 아니에요? 이에스씨?
뭐 다른 게 있을 것 같은데?
음, 어, Hug Teddy F 인, 뭐 없잖아요.
어.
아, 도, 뒤돌아서 이렇게 해야 되나?
어?
뒤로 돌아서 눈을 가리라 그랬잖아요. 아닌데? 애기야, 애기야. 이에스씨 투 맞잖아요, 맞잖아요.
맞네. 이, 왜 안 됐어, 근데?
어, 얘 움직였어요. 나 이에스씨 눌렀는데.
There. You can look now.
없잖아.
아. <laughs> 아유, 키가 있는 게 아니고.
<laughs> 얘 이거 어마어마하구만. 얘 되게 천진난만한 얼굴을 하고 있는데 나, 내가, 난 되게 무서운데 얘.
엄청 빠른 수, 빠른 사이에 곰, 그 인형을 숨겼네.
Colder.
그러니까요.
빨리 찾아봐요.
아, 콜더가 그거죠?
Quite
차갑다.
음.
cold over there.
잠깐만. 그럼 어디로 가라? 어, 따뜻하대요.
Warmer.
여기 어딘가에 숨겼다는 소린데?
Getting warmer.
음.
여기 넘어가야 되나 보다. 어휴, 위험해. 애기가 너무 위험하게 노는데요?
Colder.
Colder? 어? 그럼 아닌데 여기?
아니, 애가, 어휴, <laughs> 뚫고 나오네.
어, 얘 뭐야? 뭐 내가 말했죠? 얘 뭔가 이상하다니까?
Colder.
어! 어! <laughs>
Quite cold over there.
잠깐만, 이거 여기 못 올라가나? 얘가 막고 있는데 어떻게 가요?
어, 이렇게 가면 되겠다.
Hug, hug. F가 hug teddy bear인데 안 되는데. 이제, 이제 갈 수 있겠죠?
tutorial에 나오겠지.
Tutorial 나오겠죠?
일단 천천히.
Warmer.
뭐, 뭘?
저 뒤에 있나 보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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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의자 뒤에.
나 올라갈 거야. 잠깐. 의자 뒤에요?
음,
의자 뒤면은 저, 아, 저 의자?
Colder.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요, 이해했어. 근데 이거
Yeah, still cold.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어디 갔죠? 근데 나 진짜 계속 소름 돋아요.
Warmer.
어떡해?
<laughs>
Super warm.
여기 있다!
있네.
<laughs> You found it.
근데 왜 구석에다 숨겨놓니? 무섭게. 나 해, 해, 난 햇,
그, <laughs> 다 보이는데 다
Wow. Is that a
햇빛,
숨길
music box?
햇빛에
Does
순 없잖아.
있을 거야.
it work?
해, 해, 해. 난 햇빛에 있을 거야. 넌 햇빛에 못 오, 오네? 이 악마 녀석. 이 악마 녀석. 어?
애기가 악마라는 거 알겠어?
근데 뒤에 눈이 있어요.
뒤 눈이 어딨어?
이것 봐요. 어?
아, 뭐야. 그게 어떻게 눈이야.
근데 이렇게 해진 걸 선물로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의 없네. 이거, 이것도 That's nice melody.
That's a nice melody.
근데 곰돌이 목소리가 너무 사악해.
이게 웃긴 게 애기들 애기들 시, 씨알에 놓고서는 어른 목소리를 갖다 넣어놨어.
그러니까요.
근데 그럴 수도 있겠다. 애기들이 태어나서 듣는 게 어른 목소리밖에 없잖아.
아, 그것도 그렇네.
<laughs> 애 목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잖아.
근데 이거 이렇게
현실적이네.
What's this?
얘 자꾸 뭔가를 뒤져요. 너 왜 내 집을 막 그렇게 막 뒤지니?
그러면 남의 물건을 자꾸 만져.
Five thirsty animals upon a dry, dry hill.
이 녀석 손버릇이 안 좋구만.
눈 나빠지겠다.
Could use a drink, they sang and
<laughs>
얘, 너, 너 눈 개...
started to drill.
보이긴 보이나?
내 책 그렇게 막 손대지 말아줄래?
Unless we reach water with our newly dug well, I think we'll have to bid each other fare thee well.
그 내 거거든. 너는 어 F야. F, A 말고 F! <laughs> 잠깐, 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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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어? 얘 또 도망간다.
Oh!
오! 얘 내 기차놀이. 얘를 기차에다가 가도 봉인하죠. 가라! 그랑주!
Round and round and round.
<laughs>
<laughs> 아니 이게 이 곰돌이가 애를 놀아주는 게 아니고 A가 곰돌이를 놀아주는 기분이다.
Hey, pick me up and carry me on your back. I want to show you something.
근데 이거 약간 뭐야, 멈췄어.
Pick me up 하래. Pick me, pick me.
핑.
<clears throat>
We need someplace very dark.
어? 어? 어두운 데를 찾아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How about your closet?
그러네.
어.
그럼 다음 화에 이어서 어두운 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 근데 다음 화는 안 할래.
어, 계속해야 됩니다.
아, 싫어! <laughs>